와, 대박! 안녕하세요, 러닝BK 박병권입니다. 백두산을 가기 위해서 장춘공항에 왔습니다. 3년 동안 또 이렇게 백두산 트레일러닝을 또 준비하기 위해서 좀 많이 고민도 하고 준비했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여기가 장춘공항입니다.
자, 여기 캐리어 놔두고 그러면 여기 단체 사진 한 번 더 찍고 가는 걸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야, 이게 15명 버스예요. 이 정도는 해야지 중국에서. 야, 15명이 가는데 한 40인승 되는 것 같아요. 40인승. 와, 맛이 진짜 향신료도 빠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버스입니다. 완전 넓어요. 잠깐 휴게소에 들렸다가 다시 출발하려고 나왔습니다. 중국 휴게소는 담배를 피네요. <laughs> 휴게소 안에, 아니 화장실 안에서. 제가 예전 어렸을 때 육상 국가대표 했던 시절에 중국 그 본토에서 운영하는 버스를 탔었는데, 그때는 초등학교도 안 된 아이가 버스에서 담배를 피는 걸 보고 정말 문화 충격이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여기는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단 뭐 바뀔 수도 있겠죠. 아이들이 이제는 피지 않고 좀 건강을 위해서 자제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옥수수, 일반 옥수수가 부족해서 중국에서는 다른 나라에서 옥수수를 수입할 정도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트레일러닝을 하기 위해서 지금 백두산에 왔습니다. 백두산에서 일출을 보기 위해서 지금 새벽 3시, 거의 4시가 다 됐네요. 숙소에서 2시 반에 나와서 차로 1시간 정도를 이동해서 왔는데 생각보다 좀 날씨도 많이 춥고 한 뭐 체감온도 영하까지는 아니어도 한 영상 뭐 1, 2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최대한 옷도 두껍게 입고 나왔고, 여기는 해발 2200 정도 되고 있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저희가 트레일 러닝을 하면서 여기 백두산에 올라가려고 했었는데 최근에 그 백두산 호랑이가 나와가지고 뛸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백두산 다가온 입구까지 차를 타고 왔고 이제 마지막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계단은 한 1400개 정도 된대요. 그래서 그냥 걸어가시는 분들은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걸리고 저희는 조금 더 뛰어 올라가기 때문에 한 15분 정도면 뛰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 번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는 게 아니고 한 두세 번 정도 좀 뛰면서 훈련도 하고 해보겠습니다. 와, 안개가 엄청 껴서 지금 앞에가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 와, 대박! 드디어 천지에 왔습니다. 와, 경치 대박! 와, 최고!
왔다!
대박이에요, 대박! 대박! 아, 이쪽에서 하셔도 돼요.
2020 영화 2025년 9월 8일 러닝 BK와 함께 백두산 천지 왔습니다.
와. 우!
와, 아, 도착. 와, 여기 천지예요?
와.
와, 장난이지? 미쳤다. 어떻게 못 내려가나?
<laughs> 북한이에요. <laughs> 반대쪽 북한이야. 진짜 말도 안 되게 대박. 다 왔어, 다 왔어.
와, 정말 멋있다.
와, 되게 빨리 올라오네. 와, 대박! 와, 여기가 바로 천지입니다. <laughs> 대박! 아, 이제 일출을 보고 내려갑니다. 오늘 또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은 다 트레일 러닝과 뭐 러닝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조금 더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백두산을 뛰어올 수 있는 어떤 느낌?
야, 지금 내려가는데도 경치가 너무 멋있어요. 사실 내려가기 너무 아깝기도 하고 빨리 뛰어내려가기 아까운데 <clears throat> 그래도 트레일 러닝이니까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와, 이거 멋있다 진짜. 대부분 여기 올라오는 코스는 거의 다 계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 옆에 있는 땅들은 다 올라갈 수 이렇게 다 철망으로 쳐놨어요. 그래서 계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계단으로 뛰어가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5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뛰어내려가면. 3박 4일 동안 또 이렇게 백두산에서 트레일러닝을 했는데요. 정말 한국과 조금 다르게 너무 멋진 경치도 있고 또 뛰어보지 못했던 어떤 그 코스를 달리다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해발 2000 정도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이 해발 2000이거든요. 야, 숨도 더 차기 때문에 한국에 돌아가면 더 쉽게 러닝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백두산 트레일러닝 어땠어요?
백두산이 생각보다 너무너무 컸고 그리고 공기도 너무 좋고 백두산에서 달릴 수 있다는 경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백두산 트레일러닝 어땠어요?
일단 저한테는 첫 해외여행이었는데 사실 관심이 없었지만 다 다른 산에도 다 가보고 싶어요. 스위스나 이런 산에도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해외여행 가려고 돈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laughs>
많이 많이 모아가지고 다음에도 함께 해주세요.
네.